보면서도 믿겨지지 않지만 추석 연휴 기간 밀려있는 주문이 무려 삼백십 건이나 됩니다. 혼자서 쇼핑몰을 운영하기 때문에 삼백십 건을 내일 월요일 다 발송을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미리 최대한 작업을 해놔야 합니다. 주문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지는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프로그램에 주문건 엑셀 파일을 업로드 해보고 택배 발송 개수가 몇 개나 됐는지 체크를 해봅니다. 합포장을 포함하여 백구십육 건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계속 주문이 들어오는 상황이라 발송해야 할 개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박스를 접기 전에 방 청소를 먼저 합니다. 청소기를 돌려서 포장 과정 중 혹시 모를 이물질이나 먼지가 묻지 않도록 합니다. 청소기가 끝나면 다시 한번 물티슈로 방을 닦아줍니다. 방 닦기가 끝나면 이제 박스를 접어야 할 시간입니다. 택배 발송건이 백구십육 건이었기 때문에 박스 이백 개를 접도록 합니다. 이백 개를 한 번에 접어보는 것은 이번에 저도 처음입니다. 우선 베란다에 가서 박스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방에서 박스를 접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박스를 접고 테이핑을 하는 것도 많이 서툴렀었는데 하다보니 이쁘고 빠르게 붙이게 되었습니다. 역시 모든 일은 포기하지 않고 반복하게 되면 능숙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스 접는 영상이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방에서 박스 이백 개를 접어본다는 걸 자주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영상으로 꼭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물량이 많았던 건 절대 아닙니다. 아이템 선정을 두 번 정도 실패했었고 방구석 쇼핑몰을 포기해야 하는 건지 고민도 많이 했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사업은 일 년은 해봐야 된다고 조언을 해주셨고 정말 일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쇼핑몰을 운영하였습니다. 아이템 선정이 두 번 정도 실패하면서 새로운 아이템 선정을 무엇으로 해볼까 고민 많이 했었습니다. 그 중에서 생각해낸 것은 나나 가족이 무언가를 사용하는데 불편한 건 없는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불편함은 나와 가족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똑같이 불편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불편함을 해소시켜줄 아이템을 찾아보았고 결국 찾아내어 판매로 이루어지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미 시중에 내가 하고자 하는 아이템을 팔고 있더라도 그 아이템의 불편함을 개선시켜줄 새로운 아이템을 찾기만 한다면 판매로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저의 아이템 찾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아이템만 가지고 매일 많이 팔리면 좋겠지만 쇼핑몰도 많고 유사한 상품들도 많다 보니 그러기는 쉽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매일 두 개씩 한 달 육십 개의 판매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아이템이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다시 새로운 아이템 사냥에 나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늘린 아이템이 열 종류 정도 됩니다. 열 종류 모두 한 달 판매 목표 육십 개에 근접해서 팔리고 있습니다. 이론상 한 달간 육백 건 이상의 거래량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엔 한 달 택배 발송 개수는 칠백 개가 넘습니다. 처음 시작할 땐 하루는커녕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택배를 보냈었습니다. 그 시절은 정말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시절입니다. 물량이 많지 않으니 택배 계약은 꿈도 못 꿨었습니다. 항상 편의점에 들고 가서 택배를 보냈었습니다. 편의점 택배가 없었다면 쇼핑몰 운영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편의점 택배 시스템을 만들어주시고 서비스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택배에 관련된 다양한 에피소드는 다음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몰의 존망을 결정짓는 아이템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이템은 모두 일육팔팔에서 찾아서 들여오고 있습니다. 아이템을 찾고 구매 대행 업체를 이용하여 아이템을 들여오고 있습니다. 아이템 찾기에 관해서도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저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저의 영상을 보고 흉내내는 것으로 머물지 말고 저의 부족한 부분까지 파악해서 그걸 뛰어넘는 판매 전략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구석 쇼핑몰 채널을 개설하고 운영하게 된 더블온이라고 합니다. 방에서 쇼핑몰을 하면 좋은 점은 사무실 임대비가 필요하지 않고 출퇴근 스트레스가 없으며 쉬고 싶을 때와 일하고 싶을 때를 알아서 조율해가며 생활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가져온 아이템들을 마땅히 보관할 곳이 없어서 베란다에 몽땅 쓸어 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먼지도 많이 나고 집도 좁아져서 가족에게 미안하기도 합니다. 방구석에서 쇼핑몰을 운영 중인 모든 사장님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백 개의 박스를 다 접었고 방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송장 백구십구 개를 출력합니다. 다시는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못 뽑아볼 듯 하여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운 좋게도 용지 걸림 없이 한 번에 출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송장에 나와 있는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품목별로 분류를 해줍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본격적으로 포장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포장하기도 전에 이미 많이 지쳐 있습니다. 오배송을 하면 엄청난 리스크가 발생되기 때문에 가장 집중을 요구하는 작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덧 밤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한 판에 아홉 개씩 사 단을 쌓았고 네 박스를 채워 넣었습니다. 총 포장 개수는 백사십사 개입니다. 곧 있으면 자정이 됩니다. 잠자기 전에 새로 들어온 주문 개수를 확인합니다. 오십사 개가 더 들어왔습니다. 오늘 포장 못한 오십오 개와 내일 더 들어올 주문을 생각하니 머리가 아픕니다. 원래는 이렇게 잘 되는 쇼핑몰이 아니었습니다. 내일 주문건을 택배 발송 시작 전까지 다 포장을 못할까봐 부담이 됩니다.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모진 세월을 함께 걸어온 그리고 함께여서 견뎌올 수 있었던 시간들. 손을 보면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이 정말 어떤가요? 자식들을 위한 시간의 무게가 아직 젖어 있는 어머니의 손. 그 손의 온기를 잊지 않겠습니다.
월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택배기사님이 곧 도착하기 때문에 포장 작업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출고되는 제품들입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루 종일 포장에만 집중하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달라붙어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결국 백 건의 주문건은 오늘 발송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포장 속도보다 들어오는 주문 속도가 더 빨라서 따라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쓰러질까 봐 그러지.
괜찮아, 그냥 깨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안 쓰러지지, 안 쓰러. 깨지진 않지만.
밀지 마, 밀지 마, 그냥 놔둬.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응.
자, 돌아볼 때 조심하세요.
거기 잡아봐. 앞으로.
밀어, 밀, 이렇게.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밀어, 밀어. 그냥 편하게, 그냥 괜찮아. 똑바로 했어. 안녕하세요. 사무실도 어마어마하죠. 저희가 일단 담고 있을게요. 택배 집하 기사님이 도착하였습니다. 양이 많다고 생각하였는데 맨날 박스만 보며 일해서 그런지 택배 기사님은 별 반응이 없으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주문이 많이 들어온 건지 봐도 봐도 놀라울 따름입니다. 개수가 너무 많아서 혹시 어딘가에 잠자고 있는 박스는 없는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발송 못한 백 건의 주문은 고객님께 발송 지연 안내를 보내었습니다. 주문 취소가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예상과 달리 한 건도 들어오지 않아서 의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발송한 이백칠십 건이 모두 집하가 잘 되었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다행히도 누락 없이 다 발송되어져서 한시름 놓게 되었습니다.